제가 오늘 자주하는 고데기법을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마음에 드실지 모르겠지만 저한테 되게 큰 꿀팁들이어서 만족하고 하고 있는 고데기법이라 보여드릴게요. 일단 먼저 머리를 차분하게 빗어줘요. 앞머리도 좀 웃긴 게 제가 아마 영상을 총 같은 날 세 개를 만들 거거든요. 다 이웃으로 나갈 것 같아서 좀 웃기긴 한데, 자, 그 다음에 열이 좀 올랐다 싶으면 앞머리부터. 앞머리는 뭐 딱히 그냥 각자 원하시는 스타일대로 고데기를 하시면 되고요. 사실 약간 앞머리랑 권태기 와가지고 어떻게 해줘야 될지 모르겠어요. 자, 그리고 다들 옆머리는 있으실 거예요. 이제 앞머리 내렸다 깠다가 이렇게 왔다 갔다 반복하면 이렇게 옆머리가 생기거든요. 제가 여기 광대가 좀 있어요. 그냥 동그라미긴 한데 이거를 좀 이렇게 커버를 해주는 고데기가 정말 저한테 정말 소중한 친구거든요. 이 친구가 나의 그 병도스러운 마음이 만들어준 작품인데 이거를 약간 이렇게 둥글게 해서 이렇게 자리를 잡아줘요. 계속. 여기 반대쪽도 있어요. 반대쪽도 여기를 앞으로 해서 뒤로 하듯이 해서 이렇게 모양만 잡아주면, 솔직히 말하면 열을 가하잖아요. 열 가한 다음에 그냥 내가 원하는 대로 이렇게 모양을 만들어주면은 이렇게 돼요. 지가 알아서. 이렇게 대충 이렇게만 하면은 이렇게 머리가 커버가 이렇게 딱 되거든요. 지가 이렇게 딱 자리를 잡아요. 이렇게 하면 좀 웃기긴 한데 괜찮아요. 자, 그 다음부터
보여드릴게요. 원래 이거 마지막에 안 돼. 지금 영상 촬영하는 제 이 얼굴형이 너무 빵떡스럽게 나와서.
그리고 여기 끝에를 다 그냥 안으로 말아주세요. 여기도 천천히 열을 이렇게 해서 이렇게 물결을 위에서부터 해도 되고 아래서부터 해도 되는데 원래는 제가 위에서부터 하거든요. 밑에서 할 때도 있어요. 아무튼 여기 약간 여기 눈이 중간에 있으면 여기 이렇게 여기가 약간 이렇게 잡고 이런 식으로 그러면은 여기가 좀 볼륨감이 생겼죠. 그럼 또 여기를 그대로 잡고 또 천천히 천천히 해서 계속 이렇게 잡고 열을 좀 가해주죠. 모르겠는데 이렇게 하고 또 여기 잡아줘요. 좀 크게 크게 하는 편이에요. 그러면은 이렇게 크게 생겼죠. 여기를 조금만 더 이렇게 보면서 아, 너무 비율이 안 맞다 싶으면은 또 조금 더 내려서 고데기 이렇게 하고 또 잡아주면 약간 이런 느낌. 예쁘죠? 이거를 이렇게 해서 또 이렇게 잡아. 근데 이게 조금 급할 때 못하는 머리긴 해요. 근데 개인적으로 이 머리는 좀 긴 머리일수록 더 예쁜 것 같아요. 긴 머리에서 몽글몽글한 이런 컬은 사람들이 은근 안 하거든요. 약간 너무, 너무 귀엽지 않아요? 진짜 구름 같아. 여기 뒷머리도 뒷머리 똑같이 이렇게 또 만들어줘요. 계속 계속 이렇게 해서 또 이렇게 여기도 밑에 똑같이 계속 똑같이 해요. 여기도 뒤집어서 여기 끝에 잡고 손으로 잡고 이렇게 또 기다려줘요. 약간 머리가 보면 이렇게 돼요. 귀엽죠? 음, 똑같이 반대쪽도 똑같아요. 반대쪽도 똑같이 여기서 전체적으로 잡고 이렇게 이렇게 내려줘요. 그런 다음에 열이 좀 올랐다 싶으면 또 이렇게 웃기지? 이렇게 한 다음에 비율을 맞춰주면서 또 이렇게 잡아주고 열을 시켜준 다음에 또 이렇게. 음, 어, 괜찮은 것 같아. 안쪽 부분도 똑같이 두 개로 나눠서 여기를 이렇게 또 내려주고, 그럼 또 여기도 뒤집어서 끝에 손으로 이걸 또 잡고 고정을 시킨 다음에 이렇게 해서 또 이렇게 위치를 모양을 잡아줘요. 아, 진짜 하나밖에 없어요. 한 모양이 크게 올라갔다가 들어갔다가 이렇게 삼 모양, 삼을 이렇게 이 모양이 반복이 되는 거예요, 전체적으로. 예전에는 끝부분을 약간 뒤집고 어떤 부분 뒤집고 어떤 부분은 안쪽으로 하고 약간 그런 식으로 했었는데 그거는 뭔가 딱히 몽글몽글한 느낌은 안 들더라고요. 자연스럽긴 했지만. 하면 이렇게 머리를 해봤어요. 좀 마음에 들었으면 좋겠는데 모르시는 거 궁금한 점 있으면 저한테 꼭 말씀해주세요. 그럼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